텐션, 네, 정말 잊지 마시고요. 지금 오늘과 같은 긍정 마인드를 너무 많이 봤어요. 긍정적인 마인드를 정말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요. 긍정이란 두 글자를. 그 긍정 잊지 마시고요. 끝까지 우리 대곡지부를 끝까지 끝까지 멋들어진 그런 모습으로 성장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작은 선물이나마 하나 준비했습니다. 차에 가시면서 자, 요, 네. 갖고 가시고요. 자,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 오늘 우리 회원님들 무엇보다 아침 일찍부터 좀 시장하신데도 불구하고 하시고 이렇게 참아주시고 여기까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마무리 하시고 또 우리 대표님하고 짧게나마 학원에서 다과회를 짧게 가질 예정입니다. 뜻이 있으신 분은 함께 가시도록 하시고요. 우리 어벤져스 팀하고 지부장님들 오늘 특별 사은품 하나 있습니다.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니다. 또 우리 사회 보신다고 신비의 가수님 너무 수고해 주셨어요. 자, 큰 박수 주세요. 자, 오늘 또 음향, 오늘 담당님, 우리 양충진 음향 감독님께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꼭두 새벽같이 오셔가지고 오늘 최선을 다해 주셨습니다. 자, 영상 감독 선아리랑님께서 오늘 또 꼭두 새벽부터 오셔서 최선을 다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오늘 여기 자연충만 카페 대표님 지금 안 계시지 싶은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원래 5시까지 예약했거든요. 대표님한테 감사하다고 큰 박수 한번 드립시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공연 잘하고 갑니다. 예, 고맙습니다.